안녕하세요. 성공하는 전원생활 크라운 부동산입니다. 어, 전원도시 양평에 오늘은 이제 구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딱 육십 년 전에 건축이 된 구옥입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지붕과 이 서까래가 다 이렇게 생생하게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이제 화면에서 보시겠고요. 어, 본 구옥이 위치한 곳은 어, 양평 시내, 그러니까 케이티엑스 전철역 기준으로 해서는 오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용문 전철역, 용문 시내에서는 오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아, 그래서 뭐 용문 전철역, 용문 재래시장을 이용해도 좋겠고요. 양평 시내를 이용하셔도, 어, 편합니다. 특히 에, 양평, 홍천, 속초 방향으로 어, 연결이 되는 육 번 국도, 국도에서 바로 내려가고 이렇게 육 번 국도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서울권 출퇴근 충분히 가능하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데, 에, 이렇게 구옥입니다. 이게 담장이 이렇게 있고요. 에, 이제 마당입니다. 아, 마당으로 이제, 예, 예, 이제 오른쪽 경계가 되겠고요. 예, 이쪽이 별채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고 계신 게 이게 별채 열한 평 크기고요. 어, 완전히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어서 현재 주말에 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게 마당입니다. 마당까지 다 이렇게 시멘트로 이렇게 다 덮었어요. 토지 면적이 백육십팔 평이나 됩니다. 아, 시내권 주택으로서는, 어, 상당히 여-, 여유로운 편이고요. 이쪽이 별채 열한 평이고 좌측 부분이 창고, 광이라고 그러죠. 광, 창고 부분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이 이제 본체입니다. 이 본체가 스무 평 크기입니다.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창고, 광의 역할을 하는 곳이고요. 이 별채는 소유주께서 주말에 가끔씩 왔다 갔다 이렇게 쉬었다 가시는 공간인데, 예, 본체하고 별채는 전기 계량기도 그렇고요. 완전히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 독립적으로 체크가 될 수 있도록 했고요. 지금 여기 풀이 자라있는 이 부분부터 마당이 시작되는데, 예, 주택이 앉아있는 부분이 육십 평 대지가 되어 있고요. 나머지, 에, 백팔 평 정도가, 아, 텃밭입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밭입니다. 밭. 백팔 평 크기입니다. 아, 이래가지고 총 대지 면적, 아니, 토지 면적은 백육십팔 평이 되죠. 예. 이게 이제 밭으로 해서 백팔 평. 꽤 여유가 있습니다.
어, 빠진 면적 없는 백육십팔 평이니까요. 어, 그리고 남향입니다. 아, 정남향으로 잘 앉아 있고요. 양지바르고요. 어, 마을회관이 바로 옆에, 옆쪽에 뭐 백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 마을회관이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시내버스 정거장도 뭐 백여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걸어서 이 분이면 시내버스 언제든지 이용할 수가 있고요. 본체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아, 몇 달 전까지 세입자가 여기에서 이제 임대를 하셨었어요. 근데 매매를 하시려고 이번에 공실 상태로 이렇게 비워두고 있습니다. 현재 하자 없습니다. 일체 뭐 하자 없고요. 구옥입니다만 그럭저럭 사시기에 불편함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뭐 장판, 뭐 도배 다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이렇게 좌우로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어, 토박마루, 어, 옛날식의 마루가 아, 방 앞쪽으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죠. 예, 옛날 그대로 방식입니다. 딱 육십 년 전에 건축이 됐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서까래 다 살아있습니다. 아, 몇 년 전에 리모델링을 싹 하셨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손댈 데가 없습니다. 예, 마루, 예, 별채가 보이고 있고, 이 토박마루 앞쪽으로 이렇게, 예, 비가림을 다 이렇게 다시 한번 하셔가지고요. 어, 여름 겨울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작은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고요. 예, 상수도가 공급되고 있습니다. 상수도가 공급되고 있고 기름보일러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양평 시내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도로 너무 좋습니다. 이 차선, 사 차선 뻥뻥 뚫려 있고요. 욕실입니다. 욕실은 별채 하나, 이 본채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리모델링이 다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주방 부분이 되겠고, 이 안쪽에 이렇게, 예, 거실 부분이라고 봐야 될까요? 어. 예, 거실 부분이라고 봐야 될 이 부분, 이 다용도 공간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안쪽으로 맨 끝에 침실 부분, 작은, 작은 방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쪽에. 옛날 창호, 아주 어릴 적 고향집 정서가 물씬 풍겨납니다. 육십 년 된 구옥입니다. 아, 지붕, 뭐 서까래 다 살아 있습니다. 현재 보수할 곳 없습니다. 리모델링 다 되어 있고요.
어, 옛날 분위기 그대로 나는 구옥이 에, 인근 토지 시세도 안 될 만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 건물은 보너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건물값은 치지 않았고요. 그냥 딱 땅값만 받고 이렇게 매매하는 상황입니다. 소유주께서 이렇게 다 보수를 하셔가지고 다시 들어오시려고 했는데, 에, 서울 쪽 일이 아직 채 마무리가 안 돼서요. 어, 매매를 결정을 하시게 됐습니다. 주택은 이렇게 본채가 스무 평 정도, 별채가 열한 평에서 대략 한 서른한 평 크기가 되겠고요. 대지는 육십 평, 텃밭, 마당, 아니 텃밭, 텃밭 부분이 백팔 평에서 어, 토지 알땅 백육십팔 평이나 됩니다. 그리고 본채, 별채 다 분리가 되어 있고요. 임대를 놓으셔도 좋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 월세 임대를 놓았던 곳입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일단 매입을 해 두셨다가요, 어, 임대를 놓으시고, 어, 그렇게 계시다가 어, 건축물을 다시 살리시거나 아니면, 어, 재건축을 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어, 양평 시내 생활권입니다. 육 번 국도 이백 미터 바로 이렇게 진출입할 수가 있고요. 있고요. 시내버스 정거장도 한 백여 미터, 어, 마을회관도 뭐 한 백여 미터 정도 되고요. 용문 시내 전철역도 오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아름다운 흑천이 흐르고 있고 물놀이도 할 수 있고요. 낚시도 즐길 수가 있고, 어, 시내에서 약간 벗어난 듯한 곳에 자리 잡은 육십 년 된 구옥을 토지값, 땅값에 아주 저렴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전원주택이나 토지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음, 크라운 부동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많은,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예약하시면 토일, 공휴일 상관없습니다. 예약만 하시면 언제든지 답사 가능합니다. 상담도 가능하고요. 에, 전원도시 양평은 이제 서울 면적의 약 일 점 오 배, 정확히는 일 점 사육 배라고 합니다. 굉장히 넓은 섹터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인구는 현재 십삼만 명이 약간 안 되고 있습니다. 에, 땅이 넓어서 도심이 두 개로 구분이 되어 있죠. 용문과 양평. 예. 지금 보고 계신 구옥은 용문 시내와 양평 시내 모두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입지의 구옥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아, 성공하는 전원생활의 믿음직한 동반자 크라운 부동산 오늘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